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요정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요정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함께 보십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제 가야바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그런 중이었어요. 가야바 법정이라고 하지만 가야바라고 하는 대제사장의 집이었습니다. 베드로가 그 가야바의 법정, 가야바 집들까지 예수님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바깥들에 앉아 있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요한복음에 보면 추워서 불을 쬐고 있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의 마음이 이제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못했던 거죠. 가까이 가지도 못했지만 멀리 도망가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일행을 따라와서 지금 가야바의 뜰에서, 집의 뜰에, 법정의 뜰에서 불을 쬐고 또 바깥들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한 요정이 베드로를 알아본 것입니다. 그래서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요정이 베드로를 알아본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몹시 당황하면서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겠다. 너 무슨 말 하는 거야? 나 갈릴리 사람 예수와 상관이 없어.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문 밖까지, 앞문까지 나아갔다. 그러니까 안뜰에 있다가 조금 뒤로 물러서서, 쉽게 말하면 뒤로 물러서고 도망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다른 요정이 당신은 나사렛 예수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있었도다. 그러자 72절에 보면 베드로가 첫 번째는 그냥 나는 아니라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그런데 이번째 두 번째 그런 일을 당하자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맹세까지 합니다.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맹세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맹세하고 베드로가 부인을 합니다. 굉장히 당황하지 않았을까? 아마 베드로가 두려움도 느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우리가 이제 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 누군가가 우리더러 당신은 예수쟁이야 그렇게 말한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게 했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여러분에게 당신은 예수쟁이야 그런다면 그 말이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축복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쟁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이처럼 영광스러운 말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신은 예수를 따라다닌 사람이고 예수와 한패다. 우리에게 이게 굉장히 축복입니다. 여러분 예수쟁이라고 하는 이야기 좀 들으십니까? 여러분 예수쟁이라고 이야기할 때 기쁨으로 여기십니까? 사실 예수쟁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이요 축복이죠. 여러분, 안디옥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처음으로 불려지게 됐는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실 굉장히 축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 축복인데 베드로도 사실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이다, 이 축복이었잖아요. 그런데 상황이 그만큼 심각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잡히셨고 이 법정에서 재판을 받으시고 예수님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알았고, 그 예수와 한 무리라고 하면은 자기에게도 큰 불이익이 닥쳐올 것을 알고 모른다, 맹세까지 하며 저주까지 하면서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런 고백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과 한 무리다, 예수쟁이다, 이런 말이 여러분 우리에게 축복으로 들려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기에 구원 얻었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천국 시민이 되었고, 여러분 하늘의 비밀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니 예수쟁이라고 하는 것, 예수의 한도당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이것을 축복으로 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그런 상황 때문에 완강하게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반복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믿는 냄새가 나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 어제 그제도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말하는 것, 행하는 것이 전혀 예수 믿는 사람과 상관이 없고 세상 사람들의 언어와 똑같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는요, 예수 믿는 냄새가 나야 돼요.
그게 영광스럽고 그게 자랑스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에게서 예수 믿는 냄새가 전혀 안 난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서 예수 믿는 냄새가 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향기가 풍겨나기를 소망합니다. 울릉도에 있다고 그러나요? 천량이라고 그러나요? 만량이라고 그러나요? 울릉도에서 그 본토까지 바람이 불면 그 꽃 냄새가 풍겨온다고 그러잖아요. 꽃에서도 그렇게 멀리 냄새가 풍겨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믿는 냄새가 있어야 돼. 그 사람이 있으면 그 모임이 예수 믿는 모임처럼 돼야 되고요. 그 모임이 정말 예수 냄새가 나는 그런 모임이 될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전혀 예수 믿는 모임 같지 않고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고 언어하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말이죠. 여러분, 이 예수 믿는 예수 냄새가 나는 그 큰 축복이고요, 자랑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72절에 보면 이제 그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참 말씀드리 반복을 하면 첫 번째는 단순하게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두 번째 맹세까지 하면서 그렇게 부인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 옆에 있었던 사람이 또 이야기합니다. 너도 그 당이라. 너도 그 당, 예수당이라 그 말이죠. 어느 목사님 그랬대요. 목사님은 어느 당을 지지하십니까? 그랬대요. 우리나라 이 정당들이 여러 정당이 있잖아요. 어느 정당을 지지하십니까? 그랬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냐, 그 목사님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예수당입니다. 그랬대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고 무슨 당이라고요? 예수당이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도 그 당이라. 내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쉽게 이야기하면 베드로의 사투리가 예수님과 같다. 베드로가 쓰는 언어의 억양이 예수님과 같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자 여러분, 베드로가 기가 막힌 대답을 해요. 참 마음 아픈 대답을 하죠. 뭐라고 대답하냐면 저가 저주하며 맹세해 가로되 내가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자, 이 74절 아픈 마음을 가지고 좀 같이 한번 14절 읽어봅니다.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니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저주하고 맹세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이거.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이런 자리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저주하고 맹세했다. 나는 그 사람 뭐라고 맹세했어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 알지 못해요? 아니잖아요. 저주하며 맹세하며 알지 못하노라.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저주하며 맹세하고 예수님 모른다고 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이 진심이었을까? 진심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렇게 저주하고 맹세하고 나는 그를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이 베드로의 진심이었겠습니까? 여러분, 믿기는 베드로의 진심이 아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만 상황이 이렇게 험악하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툭 말을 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인간적인 신앙의 모습이고요, 거듭나지 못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런 신앙은요, 인간적인 신앙, 거듭나지 못한 신앙은 내가 원하지 않는 말을 하고 원치 않는 행동을 하게 하고 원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인간적인 신앙, 거듭나지 못한 신앙. 그러면 베드로만 이런 실수를 하는 것일까? 아닙니다. 우리도 이런 실수 많이 하잖아요. 아무리 똑똑하고 훈련이 잘 되고 지성적이고 의지적이라고 할지라도 인간은 누구든지 이런 실수와 이런 자기 절망을, 베드로가 이렇게 하면 얼마나 절망했겠습니까? 이런 절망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일 깊은 절망을 느낄 때가 자기 자신에 관해서 절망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잖아요. 내가 이런 사람인가? 자기 자신에게 절망할 때 사람은 갈 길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었나? 이것뿐이 안 됐나? 그럼 여러분, 참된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런 인간의 껍질을 벗어버리고 인간적인 신앙에서 탈출하는 것이라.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성서적인 표현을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표현으로 바꾸면 거듭나는 것이다. 여러분, 거듭나는 것 다른 것 아닙니다. 이런 인간적인 껍질을 벗어버리고 인간적인 신앙에 탈출하여서 영적이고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듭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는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져버리고 만 것이죠. 여러분, 어찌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 빠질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모른다. 맹세까지 하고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 알지 못한다. 바로 그 순간 어디선가 닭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잖아요. 이게 은혜. 새벽이 되니까 닭이 울 수도 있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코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닭이 울겠습니까?
지금도 이제 성지순례 하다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부인하고 그랬던 베드로 기념교회가 있어요. 거기 보면 스테인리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베드로의 눈물을 상징하는 그런 창을 해놓고, 그 보통 교회당 위에 우리 십자가가 달려있고 그렇잖아요. 그 예배당에는 그 꼭대기에 닭이 한 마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상징적인 표현이죠. 여러분 성지순례 가면 꼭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닭도 사용하신 것이라. 바로 그 순간에 닭이 울게 하시고 그 닭울음 소리를 통해서 베드로를 깨닫게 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베드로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눈을 뜨기 시작을 한 것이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깨닫고 눈을 뜨기 시작한 것이라. 베드로는 지금까지 자기 자신이 잘나고 옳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실패했을 때 변명이 많았어요. 다른 사람 원망하고 비판했어요. 한 번도 자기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닭울음 소리가 들릴 때까지 자기 자신의 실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다른 사람의 실수는 그렇게 잘 보면서, 다른 사람의 허물은 그렇게 잘 지적하면서 내 모습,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깨닫지 못하는 것 우리잖아요. 베드로의 모습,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라. 그런데 닭이 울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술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닭울음 소리를 통해 성령이 그의 마음을 찔렀고, 성령이 그의 마음을 후벼팠고, 성령이 그의 영혼을 깨닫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닭이 우는 순간은 베드로가 거듭나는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거듭나는 순간. 하나님께서 닭울음 소리를 통해서 베드로를 깨닫게 하시고 베드로에게 영적인 도전을 주시고 영적으로 정신을 차리게 하셨다는. 자, 우리 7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같이 읽어요. 이에 베드로. 자, 같이 읽어요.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닭울음 소리를 듣는 순간 베드로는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닭울음 소리를 듣는 순간 영혼의 깨우침이 있었고, 영혼의 깨우침이 있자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배신을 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기가 얼마나 엉터리였는지 느끼게 된 것이라. 내가 이렇게 나약한 존재였는가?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는가? 내가 큰 소리치고 호언장담했지만 나는 연약한 존재이구나. 그는 거기에서요, 자기의 자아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자기의 진실을 보게 된 것이라. 여러분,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하나님 말씀 우리를 깨닫게 하시면 내 관심이 다른 사람에게로 향하지 않아요. 나에게로 향하는. 다른 사람의 허물과 실수를 보고 정죄하지 않아요. 내 자신의 부족한 모습, 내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자비를 구하는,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게 되는 것이라. 베드로는 거기에서 자기의 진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귀는 떠나가고요. 바로 그 순간 베드로가 깨어지는 그런 순간, 인간적인 베드로가 깨어지는 그런 순간이었다. 베드로의 인간적인 모습이 깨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고 했어요. 심히 통곡했다. 아마도 일그러진 얼굴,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부족함을 깨닫고 자기의 실수와 자기의 죄악을 깨닫고 아마 일그러진 얼굴이 아니었을까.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심히 통곡한 것이 아닐까. 여하튼 베드로가 심히 통곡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했다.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통곡한 것이겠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참 은혜가 무엇인가, 이게 예수 믿는 기쁨이고 이게 예수 믿는 은혜이고요, 예수 믿는 축복입니다. 이때 베드로의 깊은 절망 속에는 베드로의 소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틀림없이 베드로가 절망하는 순간이고 깊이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절망하는 순간이었지만은 그 베드로의 절망이 그 속에 베드로의 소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통곡하는 그 순간이 베드로에게 축복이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통곡하는 순간이, 그 절망하는 순간이 베드로가 변하는 순간이었고 베드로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 순간이 축복의 순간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라. 부족한, 연약한 내 자신의 모습에 성령이 임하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엉터리였었습니다.
지극히 인간적이었습니다. 저는 영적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요, 내가 뭐가 된 것처럼 행하는 사람, 사실 그런 사람이 실수가 허물이 더 많은 거예요. 부족이 더 많은 것, 부족한 사람. 그러나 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영적이지 못했습니다. 엉터리였습니다. 인간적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했습니다. 인간적인 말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런 사람, 겸손한 사람이 사실은 영적인 사람이라. 베드로가 통곡하며 하는 순간에 자기가 깨어지는 그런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베드로가 이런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그렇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인간적이었습니다. 주님, 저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베드로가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축복의 순간이었다는 축복의 순간. 그래서 여러분, 전승에 의한 베드로는요, 그 후에 닭울음 소리만 들으면 몸소리를 쳤다고 그래요. 전승에 의하면 닭울음 소리. 저는 이제 아주 농촌에 자라지 않아서 닭울음 소리 많이 듣지는 않았어요. 닭울음 소리. 예, 필리핀 우리 그 김상태 선교사님 선교지에 가서 이제 있게 되면 새벽마다 닭울음 소리가 그렇게 나서 깨게 되는데, 베드로가 닭울음 소리 들을 때마다 몸소리를 쳤다는 거예요. 자기 연약한 모습, 죄된 모습. 여러분, 날마다 영적인 닭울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만했던 우리의 모습이 깨어지고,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우리가 무엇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겠, 무엇 내세울 수 있겠어요? 무엇 우리가 그렇게 뭐 조금 아는 것, 조금 뭐 인정받 그런 거 내세울 것 있겠습니까? 여러분, 늘 이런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닭울음 소리가 들으면 몸소리를 쳤다고 해요, 베드로가. 여러분, 우리 영혼을 깨우는 소리, 우리 영혼을 깨우는 소리, 우리의 믿음의 진보를 가져오는 영적인 음성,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늘 우리에게 들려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때마다 겸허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다면 축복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베드로에게는 닭울음 소리였지만은 우리에게는 다른 것일 수 있잖아요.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말씀을 듣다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다. 어떤 이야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 천국이 저희 것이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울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지 못하는 것이 문제지, 애통할 수만 있다면 축복이라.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은혜가 고마워서 하나님의 사랑이 놀라워서 애통할 수만 있다면 축복 아니겠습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 오늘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주님, 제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실 베드로 이런 모습 우리가 보았지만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러게 주님 앞에 주님, 베드로같이 부족한 존재입니다. 주님, 제게는 주님 당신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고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나의 삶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마음이 가난한 모습으로 애통하는 모습으로 우리 하루하루를 살아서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날마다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 믿는 향기가 나야 되는데, 하나님, 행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의 향기보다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입으로 고백하지는 않지만, 입술로 말하지 않지만 나의 삶에서 그런 모습으로 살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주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어서 예수의 사람됨이 자랑스럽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이 기쁨이 되는, 그래서 주님으로 행복해하고 주님으로 기뻐하고 주님으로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인간적인 모습이 날마다 깨어지고 영적인 사람으로 성숙해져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고 주님의 음성이 우리를 애통하게 만들게 하셔서 영적인 사람, 신앙의 사람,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날마다 성숙해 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교회학교 여름 행사를 붙드셔서 깨달음이 있고 믿음의 진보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코로나 정국이 속히 지나가게 하셔서 정말 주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며 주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할 때 베드로에게 깨달음을 주셨던 주님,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베드로에게 영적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주셨던 주님, 오늘도 새롭게 거듭나는 이 아침 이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누리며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은혜 가지고 오늘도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